네, 사주를 해설합니다. 임인년에 태어나서 임인월주, 경인일주, 무인시주, 경금일주가 인년에 인월에 인일에 인날에 태어났습니다. 호랑이가 네 마리란 얘기입니다. 어, 전부 다 양팔동이가 대다진 파워가 크다. 대단히 파워가 크고 편재가 네 개씩 있어서 돈을 빨리 급하게 버는 사주입니다. 그 이 사주는 어, 지금 이제 임신대운을 살고 있어요. 그 임신, 병신대운을 살고 있는데, 에, 병신대운이 이제 좋고 나쁨이 있는데, 어, 이분이 예, 지금 저 오십팔 살인데 오십오 대운이 병신이 좋고 나쁨이 있는데, 에, 아직은 많이 남았습니다. 그 앞으로는 칠 년 정도가 남아 있으니까 각별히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그 현재까지는 요 몇 년 전부터 많이 이제 돈을 갑자기 벌어서, 어, 갑자기 돈을 버는 사주예요. 편재가 많이 있어서. 그래서, 어, 삼, 사십 대는 고전을 했는데, 예, 오십 들어자마자 주식 투자하고 부동산 투자해서 떼돈을 벌었다. 아, 이 오십한 살 임진년부터 운이 이제 좋게 시작해가지고, 어, 대단히 성과가 빨리 보는 건데, 그 이런 사람들은 이제 복권을 사도 운이 좋으면 되는 수가 있고, 근데 실지가 저 사십오 정유 병신년이 그렇게까지 뛰어난 운은 아닌데 이렇게까지 재미를 많이 봤다고 하는 거 보니까 아마 남편 운도 좋았던 것 같고, 그러나 병신 대운이 좋고 나쁨이 있으니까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된다, 건강을 조심해야 된다, 관재수가 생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돈을 크게 만-, 만졌으면은 또 손이 근질근질해서 또 움직이기 마련이고, 그거 중단하기가 어렵죠. 그 역마살이 네 개씩 있는 관계로 돈 벌기 위해서 많이 설쳐댄다, 많이 움직인다, 돌아다닌다 그러는 건데, 어떻게 타이밍이 맞았던가 주식하고 부동산하고 큰 돈을 벌었다 그러네요. 그래서, 어, 대단한 사주다, 정말로 특이한 사주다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어, 한번 사주를 유튜브에 올려봅니다만은, 어쨌든 어, 육십오 세 을미 갑오년도 다 운이 이제 좋게 흘러가지만, 어, 병신년이 아직 한 육 년 이상 남았으니까 이걸 뭐 마무리를 잘 해야 되지. 이때 크게 다치는 수가 있고 큰 손실이 날 수도 있어요.
에, 관재수가 문제고, 어, 건강이 문제고 돈 손실이 크니까 에, 각별히 조심을 해야지. 아직은 이 병신대운이 많이 남았습니다. 에, 그래서 염려가 되는데 어쨌든 어, 한 몇 년 전부터 크게 재미를 봤다 그래요. 그 몇 년 전에부터 크게 재미를 봤다 하는 것은 어, 일 년짜리 운이 많이 좋았어요. 일 년짜리 운이 여기 임인년부터, 에, 임인년부터 에, 오십한 살대로 접어들으면서 이때가 이제 일 년짜리 운이가 많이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대박을 쳤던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 병신 대운이 그렇게까지 좋은 운은 아니니까 에, 남아있는 육 년짜리 운을 각별히 조심해서 넘겨야지 에, 지금 돈을 벌었다고 해서 눌룰날 할 것이 아닙니다. 에, 그래서 병신대운은 많이 지적하는 겁니다. 아, 돈 문제, 건강 문제, 관재수, 아, 이런 것 등등 여러 가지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에, 그때는 다분히 조심해야 될 일인데 에, 자기 운만 가지고는 그렇게 뛰어난 사주는 아닌데 어, 남편하고 사주가 어, 부부 생활이니까 아마 상당히 남편 운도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성공했으니까 다행이지만 어, 나머지 운이 아주 안 좋게 흘러가니까 지켜보아야 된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데 어쨌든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행복한데 그 돈을 벌어가지고 중간에 그 중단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재미를 봤으니까 내가 투자할 때마다 재미를 보니까 또 재투자, 세투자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막히면 원금 손실이 나는 거죠. 예, 여기까지만 해봅니다.